얼마 전에 내가 말씀을 미처 못 드린 게 호준이는 지금 돈 벌러 섬에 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때 스케줄을 맞출 수 없어서 저한테 대신 사과의 말씀 드리고 이렇게 찾아주신 기자분들한테 제가 개인적으로 아버지랑 불러요. 응답하라 할 때 연이 돼서 아버지가 좀 얘기 좀 잘 해달라서 그렇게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
반갑다. 잘해보자.
그 호준 씨가 맡은 철웅이라는 캐릭터가 되게 복잡한 캐릭터. 마찬가지로 저희가 인물들이 이제 레이어가 다 있는데 특히 철웅 같은 경우에는 레이어가 많을 뿐만 아니라 스스로 표현도 잘 하지 않고 또 10년 동안 마음이 병들어 있던 캐릭터이기 때문에 그걸 표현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서 아마 그러니까 저희도 이제 배우를 고를 때 되게 고심을 많이 했을 뿐만 아니라 배우들도 아마 이 캐릭터를 받아들이기가 되게 쉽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해요. 근데 그러니까 손호준 씨가 그 시나리오를 읽고 흔쾌히 저희랑 이제 하고 싶다고 연락을 왔고, 그래서 저희가 첫 미팅을 할 때 그러니까 잘 할 수 있을까, 사실은 호준 씨가 원래 갖고 있던 이미지가 해태라는 밝은 이미지, 그다음에 순순함 뭐 이런 이미지가 되게 많았기 때문에 잘 할 수 있을까 걱정을 많이 했는데, 근데 딱 왔는데 저희한테 던지는 첫 질문이, 그러니까 시나리오에 대한 이 캐릭터에 대한 분석이 이 캐릭터가 갖고 있는 가장 큰 어떤 아픔은 결국은 자기가 자기 약혼녀를 국도변에 버려두고 왔다는 거기에서 출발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던졌을 때 그냥 저는 아, 이분이 우리 영화의 철웅이구나라고 확신이 들었었거든요.
제일 좋은 거는 호준이도 그렇고 유정이도 그렇고 정말 반듯하게 잘 컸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연기자로서 보다는 아까도 제가 얘기를 했지만 저는 되게 사람을 좀 중시하는 편이에요. 중시하는 편인데 현장에서 정말 쟤는 누구 집 애지 할 정도로 너무 언어와 행동과 이게, 그러니까 호준이도 그렇고 유정이도 그렇고 촬영 현장에 어떤 현장이 돼도 절대 늦게 오는 법이 없고 항상 밝은 모습으로 항상 인사하고 그 추운데도 그 흔한 차에 들어가서 대기하지 않고 현장에서 끝까지 스태프와 같은 동료 배우들과 감독님하고 있으면서 촬영에 임하는 이 두세 가지 모습만 앞으로도 계속 지금처럼 호준이나 유정이가 안 변하고 갔으면 하는 게 제 바람이죠.
예, 감사합니다. 네, 배우.